절대 쉽게 지지 않는 그런 팀을 좀 만들고 싶습니다.
디펜딩 챔피언 대한항공은 외국인 공격수 막심이 공격 성공률 20%, 5득점에 그치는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무기력하게 경기를 내줬습니다. 여자부 경기에서는 현대건설이 최하위 GS칼텍스를 세트 점수 3대 0으로 물리쳤습니다. 3연승을 달린 현대건설은 최근 3연패에 빠진 선두 흥국생명과 승점은 같아졌지만 세트 득실률에서 뒤져 2위 자리를 유지했습니다. 연합뉴스TV 이승국입니다.
내년 1월 14일 열리는 제42대 대한체육회장 선거가 역대 가장 많은 후보 6명의 경선으로 치러지게 됐습니다. 이기흥 현 회장이 3선을 노리는 가운데 유승민 전 IOC 선수위원, 강신욱 단국대 명예교수, 김용주 전 강원도 체육회 사무처장, 오주영 전 대한세팍타크로 회장, 강태선 서울시 체육회장도 후보 등록을 마무리했습니다. 이기흥 현 회장의 3선을 저지하겠다며 일부 후보들의 단일화 협상이 이루어졌지만 끝내 성사되지는 않았습니다. 대한체육회장 선거는 선수, 지도자, 체육단체 및 시도체육회 관계자 등 2,300여 명의 선거인단 투표로 진행됩니다. 55대 대한축구협회장